엄마, 아,
손 씻고 와.
아 씻었어.
언제?
아침에.
아휴, 속 터져서. <laughs> 뭐 저렇게 속 터지나 싶으시죠? 한번 보세요, 왜 그런지.
어?
엄마, 밥.
손 씻어.
씻었어.
언제?
아침에.
아휴.
아, 야, 집에 들어오면 손을 또 씻는 거야. 아, 더러, 씨.
아, 그러시구나. 그런데 그렇게 위생적이신 분이 왜 변기물은 안 내리셨을까? 더러워 죽겠어, 씨.
어? 밥이 왜 더러워? 아이, 더러우면 처먹지 말어.
아니, 이상철 씨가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물 안 내리잖아. 밥 좀 깨끗하게 먹어. 난 남자들 지저분한 거 딱.
아, 그러세요? 그래서 이혼당하셨어요.
말 똑바로 해. 당한 게 아니라 한 거야.
<clears throat> 야, 너 저번에 빌려간 돈 있잖아. 아이,
아, 그래. 당했어. 나 같은 거 이혼당해도 싸지 싸. 씨.
아이고, 자랑이다, 자랑. 아니, 가정고생하며 혼자서 새끼들 키웠더니, 어? 두 놈 다 이혼하고. 아휴, 서방복 없는 년 자식복도 없다고. 내가 뒤져야지.
아, 엄마, 고기 좀 해줘. 풀, 풀, 풀! 밥상에 뱀 나오겠다. 이 나이가 되면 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거든. 엄마 대체 그러는 거 받은 거 다 어디다 써?
그럼 오빠는 위자료 받은 거 다 어디다 썼어?
야, 나 유책 배우자야. 내가 위자료 줘야 돼. 민주야, 나 저번에 빌려간 돈 있잖아.
엄마, 진짜 밥상에 신경 좀 써. 인제 칠순인데 할머니처럼 왜 그래? 요즘 칠순은 청년이야, 청년.
<laughs> 야, 그럼 뭐 우리는 뭐 신생 아니야? 응?
엄마, 민주는 고기 먹고 싶어요.
상철이는 한우 먹고 싶어요. 한우 다 줬대.
아, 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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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진짜 반찬도 풀떼기밖에 없고 진짜.
아휴, 내가 사람 새끼를 낳은 게 아니라 식충이 새끼를 낳았구나. 어? 나라에서 늙었다고 주는 돈 사십 넘어 이혼하고 기어들어온 새끼들 뭐? 한우? 한우 사쳐 먹어야 되는 거구나. 어이구, 그런 거야?
어머니?
아휴,
죄송합니다.
쩔티비? 저 쩔티비?
오빠 언제 쫓고야? 아우 진짜 뇌절이다.
그래 이것들아, 쌉인정이다. 살아서 지옥 구경하기 싫어. 먹던 밥 한 톨도 남기지 말고 싹 다 처먹고 일어나. 아니 애미 식당 일 힘든 거 뻔히 알면서 어? 아니 좀 거들어주면 뭐 하늘이 두 쪽이어도 나? 아유, 아유 인정머리 없는 것들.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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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야. 아유, 아이고 어깨야.
엄마 엄마 오빠 나 아까 핸드폰 보다 눈물 나서 혼났어.
아이고.
왜? 너 벌써 갱년기냐? 아, 어때 됐구나. 응.
우리 진이 군대 갔잖아. 까까머리 한 거 보니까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.
우리 강아지 군대 간 지가 언젠데 뭔 뒷북이야?
아, 아니, 엄마, 얘가 말한 지는 엄마 강아지 아니야. 응, 가수야, 가수.
어? 미친. 아니 지 새끼 군대 갈 때는 해방이라고 박수까지 쳐놓고는 으이구.
나 암이야 암.
안 걸렸어?
아, 엄마, 그 아미 아니고 가수 아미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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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웬수.
에이씨, 나 킹받네.
응. 야, 그 갱년기 증세 맞다니까. 아, 엄마, 다 드셔서 돼요. 어, 마음에? 아니, 아미가 치울 거예요.
그래 엄마, 내가 치울게. 우리 오라버니 식사 마저 다 하시면 내가 치울게 엄마.
그래? 고맙습니다. 아이고 똥 싸고 뒤까지 닦아달라 말 안 해줘서 고맙고 고맙습니다.
아, 엄마, 씨, 밥 먹는데 저렇게 떡 얘기는. 아, 좀! 아유.
아이고 부모 자식 간에도 계약 기간 있으면 좋겠다.
아유, 뭐, 자식이랑 이혼이라도 하시게? 아이고, 참.
아휴. 아니 딸이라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붙이고 키웠는데 아, 내가 너무 철없이 키웠나? 아, 그래.
오라버니 예쁜 동생 용돈 좀 주세요.
그럴까? 그래, 응. 예쁜 내 동생. 용돈 줘야지, 응?
정말?
응.
우리 오빠 최고인데? 오.
그래서 이 오빠가 비싼 거 챙겨놨지요. <laughs>
뭐야, 민지 감동.
아, 자.
아우, 아우,
아야, 씨, 이, 이씨. 어우. <laughs>